연령대별 집에 엄마 없을 때 공감. 엄마 잠깐 나갈 때.
야! 린다리가 꽃을 먹는다. 냠냠 짭짭. 귀여운 린다리야. 진짜 엄청 귀엽다. 꽃에! 아! 잠깐만! 왜 그분이야? 야! 파우더랑 린다리랑 닮았다. 와, 진짜네! 야!
방울이 재밌게 놀고 있어요.
냐! 방울이 꼬분이야랑 우대야랑 엄청 재밌게 놀고 있죠?
아이고, 재밌게 노니까 엄마가 맛있는 거 줘야겠네.
어, 꼬부야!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요.
우대는 가까요.
그래, 아줌마가 얼른 마트 가서 사올게.
유지.
방울아, 엄마 나갔다 올게.
엄마야, 어디 가요?
엄마 잠깐 마트 갔다 올 거야.
마트 갈 거야. 엄마야가 방울이를 받았어.
아니, 아니, 버리는 게 아니라 엄마 잠깐 나갔다 오는 거야.
방울 버리지 마요.
방울이 불쌍해.
그게 아니고 얘들아.
우리 그네가 있다. 이번에 그네를 타야.
아유, 역시 유튜브 보여주는 게 최고라니까. 금방 갔다 와야지.
재밌죠? 아, <laughs> 한남이랑 방울이 티비랑 콜라보 꿀잼이네. 엄마 어디 가?
잠깐 나니 이모 만나러.
어, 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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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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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도 나니모 만나러 갈래.
너 거기 왜 따라가?
아, 나도 같이 가자.
됐어, 집에 얌전히 있어.
아, 진짜. 아, 나니모 만나야 나니모가 용돈을 주는데. 안 되겠다. 나니모한테 전화해가지고 나도 간다고 해야지. 나니모한테 안 해. 김나니 이모한테 할 거야. 내가 조금만 엄마가 더 손해. 더 슬픔.
아, 이 게임 완전 재밌네. 아, 중독성 미쳤다. 와. 학원 숙제하고 있었는데.
그래? 그럼 숙제하고 있어. 엄마 잠깐 나갔다 올게.
아, 왔어.
뭘 왔어요? 엄마는 있어요.
아, 노잼. 아, 엄마 젊은 척 좀 하지 마.
아빠 공부하고 있어.
아, 아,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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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절대 메로나.
먹어봐!
집에 엄마 없을 때.
엄마야.
엄마야. 방울아, 왜 울어? 엄마야가 사라졌죠.
엄마!
엄마 어디 갔었죠?
엄마 잠깐 마트 갔다 온다 했잖아요.
엄마야, 방울이가 떨어지자마자 방울이 무서워져요.
알겠어. 방울이 옆에서 꼭 붙어 있을게.
이 약속 꼭, 어, 약속해.
들어오셈. 주방 완전 좋쥬.
야, 집 완전 넓다.
얘들아, 너네가 나보다 철이 없으니까 말하자면 우리 집에 있는 물건 함부로 만지지 마라. 왜냐면 우리 엄마 화나면 진짜 무서우니까.
오! 화장품 완전 많쥬?
그러니까 우리 엄마 화장품 백 개 넘게 있음.
오, 대박. 나 한번 써봐도 돼?
아, 당연히 안 되지. 엄마 화장품 쓸 수 있는 건 나만의 특권이야. 너도 딸 하던가. 아, 아, 김도차 그거 왜 말하냐고!
완전 잘 어울리쥬? 완전 쿨톤이쥬?
그건 인정.
야, 지방을 나 이거 가져도 되냐?
아, 진짜 우리 엄마 옷 엄청 많는데 너 우리 엄마 입고 싶은데?
아, 왜 이쁘잖아.
야, 지방울 냉장고 어딨냐?
아, 야, 냉장고 찾는데.
아, 저기 있네.
야, 김도차!
아, 시원하쥬.
아, 진짜 김도차 뭐하냐고!
야, 지방울 집에 먹을 거 완전 많쥬?
아, 그만두라고!
야, 김서철 여기 라면도 진짜 많아.
아, 진짜 그만해! 왜 뒤지냐고!
아, 똑같이 먹자.
아, 엄마 혼난다고! 아, 진짜! 엄마한테 혼난다고! 우리 집에 개집 한번 시켰어.
아, 야, 야, 지방울.
왜?
냄비 어디 있음? 라면 끓여 먹자.
아,
어.
엄마! 엄마! 아싸, 엄마 없다! 아, 일단 에어컨을 바로 틀어버리고, 아, 선풍기도 어, 너너너너 다 틀어야 돼. 출수도 다 틀고, 그다음에 날씨 너무 좋다. 창문도 열고, 아, 좋아 좋아. 아유 좋다. 아유 좋다. 오늘도 내일도 어, 여보세요? 아, 나 그냥 집에 있지. 왜? 아, 그래? 그럼 우리 집 올래? 우리 집 아무도 없어. 그래? 지금 갈게. 어, 알겠어. 바이바이. 이게 인생이지. 아, 왜 이렇게 안 시원해? 아, 파워 모드. 어, 어, 엄마? 뭐야, 엄마 왜 벌써 왔지? 아, 또 오기로 했는데? 아씨, 또 또 아, 아, 뭐야 진짜.
다녀왔다.
뭐야, 너 왜 왔어?
나? 그냥 심심해서 왔는데? 어.
그래, 뭐 엄마도 없고 아무도 없으니까. 방울아, 화장실 어딨노? 저기 저기 문 보이지?
응.
저기 열면 화장실이야. 아, 오케이. 배 아파가지고 금방 다녀올게. 아, 진짜 오자마자. 앉아.
어, 나도 앉아. 어.
우리 집 처음 왔나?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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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집 좋네. 어.
그러니까.
어. 야, 청소했냐? 깨끗하네.
안 한 지 한 달 됐어.
그러니까. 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
돌아갔잖아.
그러니까.
왜 왔냐?
그러니까.
엄마 전화 왔을 때.
어, 꽃분이 집도 방울이한테랑 똑같아.
아, 아가야 집은 다 그렇다.
예, 방울이 엄마. 방울이 아주 잘 놀고 있습니다. 아, 바꿔드릴게요. 예. 방울아, 엄마 전화 왔다.
아, 엄마!
엄마! 방울이 잘 놀고 있어요. 엄마, 요. 그래, 엄마야.
엄마야! 어? 엄마야! 아, 그분이구나! 엄마 있다.
엄마!
그래, 은혜구나! 방울이랑 잘 놀고 있니? 야! 방울이 엄마, 애들 잘 놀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서. 걱정하면 걱정만 해요.
진짜. 엄마다. 야, 야, 조용히 하라고.
아무 말도 안 했어.
아, 조용히 해. 어, 엄마.
집 잘 지키고 있지?
어, 그, 그치. 그치, 모르고.
뭐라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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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너 설마 친구들 데려왔니?
아, 아니야, 엄마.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티비 보고 웃은 거야.
뭔 소리야, 우리 집에 티비가 없는데!
어, 엄마, 엄마! 아, 진짜 너네 때문에 엄마한테 걸렸잖아.
지방을 오늘 조선날이쥬.
아, 야, 진짜.
맞쥬.
아까 너무 혼난다고.
아, 집으로 도망갈 거쥬?
같이 갈 거죠?
야, 야, 너희들이 다시 혼나라고.
그러니까. 어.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뭐 그러니까요?
아, 그러니까.
엄마다. 야. 어, 엄마. 어, 어, 나 그냥 있지?
아, 뭔 소리야? 누구 있어?
<laughs> 아우, 나 왜 이렇게 기침이 나오지? 엄마, 집 청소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남자 목소리 같았는데? 수상한데? 너 영상통화 걸어봐.
아니, 엄마! 엄마! 아오,
그러니까.
뭘? 저 봐봐, 엄마. 저 아무도 없잖아. 아, 귀찮게 그래. 아무도 없다니까. 어. 알았어, 엄마. 어, 올 때 매고 가. 아, 아, 진짜 좀 조심 좀 하지, 진짜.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근데 또라는 뭐 변기 빠진 거야?
그러니까. 너 나와! 엄마 왔을 때
린도지 공격!
공격!
방울아, 엄마 왔다. 엄마다! 이제 집에 가자.
진짜 방울이 친구들이랑 더 놀 거예요.
안 돼, 늦었잖아. 다음에 놀고 오늘은 이만 가요.
방울이 더 놀자. 어, 방울이 꼬꼬냐라고 나랑 린돌이랑 놀 거예요. 아, 방울이 집에 안 가. 엄마 혼자 가.
방울아 가지 마.
아유, 없을 때 보고 싶다고 하고 오니까 가기 싫다고 하네. 아유, 엄마 없이 친구 데려오지 말랬지?
아, 안 데려왔다고.
거짓말하지 말랬지?
거짓말 아니야.
그리고 집은 왜 이렇게 어지럽게 놨어?
이 내가 그런 거 아닌데 억울해.
너가 안 그러면 누가 이렇게 어지럽혔어?
아, 당연히 김떡다리야. 진짜, 진짜 걔네가 대신 혼나야 된다고.
오. 야, 줘봐, 내가 해볼게.
너 이렇게 할 줄 알아?
아, 그럼 나 완전 고수임.
어, 그래 해봐. 아, 아 이쪽으로 갔어야 되네.
여기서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해야지.
야, 잘한다.
아, 그럼 고수라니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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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왜 벌써 왔어?
아, 안녕하세요.
둘이 여기서 뭐하니?
아, 아, 아니, 아니, 저기 그게 아니고 얘, 얘는 어.
아, 어머니 그, 그게 아니라요.
어.
그러니까.
벌써부터 남자친구를 집에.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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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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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친구가 아니고.
둘이 언제 그렇게 만났어.
아니, 나 남자친구 아니라니까!
어쩐지 요새 성적이 개판이던데 남자친구를 만나?
어머니, 방울이 성적은 원래 개판이었어요.
어, 알겠어, 엄마. 엄마, 나
안녕히 계세요. 아, 안녕히 계세요.
아, 밖에 무슨 일이요? 어머니, 안녕하십니까? 가요.